자, 1강 할게요. 자, children, 아이들은 배웁니다. 아주 많은 유용한 삶의 교훈들을 배웁니다. 뭐로부터? 자, friendship problems니까 교우 관계의 문제점, 문제들로부터. 자, 이 글은 미리, 자, 뭐야? 해결책을 제시했어, 벌써. 그러니까 이게 주제문이야. 애들이 배운대. 아주 많은 유용한 삶의 레슨은 교훈이야. 교훈들을 뭐로부터? 교우 관계의 문제점으로부터 배운다고요. 자, 문제 주제문 나왔습니다. 해결책도 제시했습니다. 자, it은 거의 항상 실수랍니다. it이 뭔데? 개입을 하는 거. 너무 빨리 개입하는 거. 뭐 하기 위해서? 보호하기 위해서. 아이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뭐로부터? 이러한, 자, 때때로는 말 그대로 hands-on learning으로부터. Hands-on learning이라는 것은 뭡니까? 실제 경험으로 배우는 학습법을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hands-off이라는 게 원래 손으로 만지는, 직접 손으로 만지는 학습법이잖아. 그래서 실제 경험을 하는 그런 학습법으로부터 이 실제 봐봐. 이러한 여기로 가야 돼. 이거 중간에 대시 대시 빼도 상관없고요. 자, 이러한 hands-on learning이라고 그랬잖아. 실제 경험으로 배우는 학습법이 바로 뭐야? 요게 바로 뭐야? 교우 관계의 문제잖아. 요게. 이런 거로부터 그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너무 빨리 개입하는 거 실수야! 라고 얘기한 거야. 됐습니까? 자, 요 문장도, 자, 밑줄 칠게요. 얘도 이제 문제점 제시하면서, 문제점 실수라고 제시하면서 동시에 뭐야? 해결책까지 같이 지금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요거 중요하고요. 특히 자, 아까 선생님 hands-on learning 뭐라 그랬니? 실제 경험으로 배우는 직접 손으로 만지는 이런 얘기라 그랬잖아. 요거 빈칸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반드시 외우고 가시고요. 자, 여기까지는 됐습니까? 자, it is also a mistake. 자, 또한 실수래. 또한. 자, 뭐가 실수냐면 이렇게 assume 추정하는 거. 자, 모든 아이들인데, 자, 여기도 컴마 컴마 빼도 돼요. 둘 다 뭐 boy던 girl이던 간에 모든 아이들은 가질 거다. 뭐를? 같은 친구의 패턴을 가질 거다라고 가정하는 것도 실수야. 너가 그러하듯이. 너는 이제 부모님이겠지. 너가 이제 그렇게 친구를 가지고 있듯이, 그러니까 보통 어른들이 되면 같은 성향의 친구를 많이 사귀잖아. 근데 이제 너가 그런 친구를 가지고 있듯이 아이들도 그럴 거라고 생각하는 거 그것도 실수야 라고 얘기를 한 거고, 여기 이제 이 문장은 또한이 들어갔으니까 지금 첨가를 시키는 거잖아. 요것도 마찬가지. it이 가주어고 여기가 진주어입니다. 진주어. 그럼 assume 뒤에 잠깐 볼게요. assume이라는 것은 추정하다, 가정하다의 뜻이잖아. 생각하다 그래도 돼.
생각을 해. 근데 이제 여기 A번에 알다시피 우리 이거 많이 풀어봤잖아. that이니 what이니. 그러면은 자, 우리가 that이라고 볼 때는 자, 두 개로 생각을 해야지. 하나는 뭐예요? 접속사예요. 하나는 뭡니까? 관계 대명사죠. 그러면은 이제 that이 접속사로 쓰였을 때는 뒤에 문장이 뭐야? 뒤에 문장이 나오면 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된다는 거 알지? 완전한 문장이라는 건 뭡니까? 그러니까 완전한 문장이라는 것은 뭐 주어, 동사 이렇게 뭐 주어 동사로 끝나는 문장도 있지. 아니면 뭐 주어 동사 목적어나 보어가 오고 아니면 여기 전명구가 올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명사가 들어가는 자리지. 한마디로 이렇게 명사가 들어가는 자리가 꽉꽉꽉꽉꽉 채워져 있어야 돼. 채워져 있으면 완전한 문장이잖아. 근데 이제 얘가 관계대명사로 쓰였다면 말 그대로 명사를 대신했기 때문에 명사 자리, 명사가 들어가는 요 자리가 구멍이 있어야 돼. 그래서 우리가 이걸 뭐라고 얘기한다? 불완전하다. 이거 맨날 듣는 말일 거야. 근데 이제 뒤에를 보니까 assume이란 말 다음에 자, 봐봐. 모든 아이들 주어야. 컴마 컴마 뺐지. 여기가 동사지. 가질 거다라는 거 목적어야. 같은 유형의 친구를 가질 거다라고 생각하는 것도 또한 실수야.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 그럼 얘는 명사가 들어가는 자리가 주어, 목적어 완전히 다 채워져 있거든요. 채워져 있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그 뭐야, that이 뭐로 쓰인 거야? 접속사로 쓰인 거네. 접속사. 이것뿐이 안 되네. 그러면은 그 what은 또 뭐야? What은 또 얘도 똑같이 대명사잖아. what도 이름이 대명사니까 what이 나와도 뒤에 명사를 뭐 해야 돼? 대신해야 되는데 명사 자리가 다 채워져 있으니까 얘가 대신을 할 수가 없는 거지. 근데 이제 앞에만 봤을 때는 what이 선행사를 포함하기 때문에 앞에 뭐가 없어. 그러니까 명사가 없지. 근데 이제 관계대명사 that인 경우에는 앞에 반드시 뭐가 있어? 명사인 선행사가 있어야 되지. 관계대명사의 조건이 그렇잖아. 앞에 명사가 있어야 되는 건데 what은 앞에 이미 이제 앞에 알다시피 우리 뭐 the thing which나 that이 들어가면 이거 플러스 이게 뭐야? 한마디로 what이니까 당연히 선행사를 포함하고 들어가는 거니까 앞에 당연히 선행사가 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둘 다 선행사가 없는 거는 맞아. 그런데 뒤에 문형이 완벽하다 보니까 관계 대명사의 that은 아니고 얘는 접속사의 that을 쓴 거죠. 한마디로 접속사의 that입니다. 라는 거. 그 다음에 또 하나 여기서 do라는 것도 알고 있어야 되는데 자, 여기 옆으로 갈게요. 자, do라는 거는 요거 대동사잖아. 그럼 뭐 대신 쓰인 대동사라고? have friends, have friends. 자, do는 자, 우리 have friends를 대신해서 쓴 대동사입니다. 그러니까 너, 부모인 너가 친구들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같은 유형의 패턴을 가지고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는 것도 실수라고요. 됐습니까? 여기까지? 됐죠? 선생님 요거 지울게요. 요거 복잡하니까 좀 지우고. 자, 그 다음 문장 봅시다 또. 아이들은 different from each other, 서로 달라. 그리고 다르다고요. 그들의 부모와도 다르다고요.
자, some children, 몇몇 아이들은 prefer, 선호합니다. 가지는 것을 선호합니다. 선생님 중간에 있는 거 뺏고 할게. 자, 뭘 가지는 거냐면 좀 larger, 큰 무리의 친구들을 가지는 것을 선호합니다. 여기까지 됐죠? 그 다음에 여기 또는이라고 나왔잖아. 아니면 단순히 end with, end with는 결국 뭐뭐로 끝이 나다. 결국 뭐뭐 하게 되다 의미거든요. 그럼 또 결국 뭐야? 이러한 큰 무리의 친구들을 가지게 됩니다. 가지는 걸로 끝이 납니다는 얘기야. 그래서 여기 지금 이제 목적어가 자, 요거 있잖아. 요게 요거. Larger group of friends. 요게 여기도 같이 연결되어 있는 거고 여기도 with 뒤에도 같이 연결되어 있는 거야. 목적어 한 번만 쓴 거야. 그러니까 이런 친구를 가지기를 선호하고 결국 이런 친구들과 함께 끝이 난다. 또는 이런 친구들을 가지게 된다. 가지는 걸로 끝이 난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여기까지 됐죠? 자, 근데 한 명의 친구가 두드러지는 거 없이 뭐로서? 특별한 친구로서, 특별한 친구들은 진정한 친구로서 두드러지는 거 없이 stand 다음에 아웃이 나오면 두드러지다야. 두드러지다. 여기다 써볼까? stand out. 밖에 나와서 서 있으니까 눈에 띈다는 얘기는 거니까 진짜 친구. 단 한 명의 진짜 친구 없이 그냥 여러 무리의 친구들을 가지는 게 된다고요. 가지는 걸로 끝이 난다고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잠깐 보면 지금 with가 나오고 이제 요 one person이 나왔잖아. 그 다음에 여기 이제 s야 ing라고 하는데 지금 여기가 s stands가 나오면 좀 이상하지 않아? 어차피 여기 지금 문장이 주동이 나와 있는 문형이고 전치사 이걸 이제 그냥 눈으로 봐도 전치사처럼 보이기도 하잖아. 그러면은 당연히 ing가 들어가는 게 맞지. 그러니까 요 with 분사구문이야. with 분사구문. with 그다음 목적어, 여기 목적격 보어, 목적격 보어 자리 이 명사가 하면은 뭐 써야 돼? ing. 이 명사가 되면은 뭐 쓰니? pp, ed에 쓰는 거잖아. 그래서 with 우리 뭐뭐 하면서 뭐뭐 한 채로 이렇게. 그러니까 두드러지지 한 사람의 친구가 이렇게 두드러지지 않는 채로 진정한 친구로서 특별한 친구로서 이렇게 두드러지는 거 없이 이렇게 된 거지. 그래서 뭐 하는 거 없이 이게 이제 우리 이제 문장에서 배운 적도 있긴 한데 우리 왜 그 접속사 잠깐만 주어 동사 쓰고 또 주동을 쓰잖아. 그러면 접속사가 붙어 있는 이 문장을 간단하게 분사구문으로 만드는 거 기억납니까? 그래서 뭐 접속사 없애서 없애고 주어가 얘랑 얘랑 같으면 없애고 동원의 ing 이렇게 썼었잖아.
그거랑 똑같이 이렇게 쓰는 형식도 있지만 with를 갖다 붙이는 구조도 있단 말이야. with. 그리고 이제 요것도 이제 보통 with를 갖다 붙이는 경우는 주절의 주어랑 좀 다를 때 많이 써. 다를 때. 다를 때 얘를 주어를 이제 전치사 뒤니까 얘를 우리가 목적어라 얘기하잖아. 아, 주어라 쓰면 안 되겠지. 그래서 그냥 요 명사 적어주고 이 명사, 요 주어인 명사 적고 여기 이제 그 동사, 여기 원래 동사가 능동이면 동원 ing고 여기가 주어가 되는 거면 여기는 뭐 쓰는 거야? pp를 쓰는 거거든. 그럼 얘도 마찬가지야. 자, 얘가 여기는 지금 이제 이건 당연히 안 되는 거고 ed니 ing니 하고 시험에 잘 나오니까 그러면은 한 사람이 뭐야? 어떤 사람이 두드러지는 거잖아. 얘가 두드러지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ing 쓰는 거는 정확하게 맞단 말이야. 그 여기는 이제 s를 붙일 필요가 없는 거지. 이거는 지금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야. 그치? 자, 또 몇몇 이제 또 아이들은 will be content with 만족하는데 three best friends 뭐 1년에 최고의 친구들에게 만족하고요. 그저 한 명 아니면 두 명 그 친구들의 자, at a time 한 번에 한 번에. 그리고 자, are not invited 초대되지 않습니다. 모든 파티에 초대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are content 만족합니다. 또 몇몇 아이들은 content with는 무슨 뜻이야? 어디 어디에 만족하다. 어디 어디에 만족하다. 자, 선생님이 얘는 자, 우리 어디 어디에 만족하다라고 하면 뭐가 갑자기 머릿속에 떠오릅니까? 여기다가 쓸게. 자리가 없으니까. 자, 요 단어를 이렇게 바꿔도 돼. content with를 satisfy with라고 바꿔도 됩니다. 요 단어가 요 단어입니다. 어디 어디에 만족하다. 자, 연속에 또는 1년에 그래도 돼. 자, 연속의 최고의 친구. 어떠한 일종의 최고의 친구한테 만족을 합니다. 할 겁니다. 할 거입니다. 근데 요거는 뭐냐면 이제 그저 한두 명, 한두 명, 그들의 친구들의 한두 명. 한 번에, 한 번에, at a time, 한 번에. 아니면 또 몇몇이냐. 자, 요거는 이제 some이 생략이 된 거고, 자, 따라서. 요건 따라서는 뭐야? 그러므로 따라서 결과죠. 그거 거기에 대한 결과로, 자, 초대되지 않는다. 요것도 조심해야 돼. 수동이야. be PP야, be PP. 일부의 아이들은 모든 파티에 초대되지 않는다고요. 친구가 한 번에 그들의 친구들 한두 명뿐이 안 되니까 거기에 대한 결과, 그러므로 초대되지 않는다고요. 모든 파티에 초대되지는 않지만, 근데 뭐야? 만족해.
만족합니다. 됐어요? 여기까지? 자, 그리고 몇몇 아이들은 아주 행복하답니다. 자, with few, no particular friends. 행복한데, 자, 친구가 거의 없거나 특별한 친구 없거나 거의 없는 것에 만족해 한다고요. 우리 이제 거기 행복하다 그래도 되고요. 여기는 이제 few라는 것은 거의 없거나 아니면은 no는 전혀 없는 거야. 그런 특정한 친구가 전혀 없거나 거의 없는 것에 그냥 행복해. 왜? 이러한 아이들은 있잖아. 종종 have passion. 흔히 열정을 가지고 있고 interest 또 어떤 흥미가 있거든. 근데 어떤 흥미냐면 그들이 자, 뭐야, 따를 수 있는 intently 열심히 집에서 따를 수 있는 할 수 있는 그러한 어떤 흥미랑 열정을 가지고 있고요. 자, 그리고 또 may find 생각을 하니까 그러한 일반적인 운동장에서 하는 놀이들이 어떻다고 이렇게 지루하게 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 다시 자, 요거 볼게요. 이러한 아이들은 종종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혼자 이제 집에 혼자 있는 거 좋아하는 애들은 열정과 interest, 여기서 흥미입니다. 흥미를 가지고 있다. 근데 꾸며주는 말이죠. 그러한 것은 그들이 뭐야? 이런 아이들이 따를 수 있는 intently 열중히 열심히, 그쵸? 집에서도 할 수 있는, 따를 수 있는. 자, 그리고 자, 여기서 여기가 첫 번째 동사. 자, 여기가 두 번째 동사. 여기 아이들의 생략이 된 것. 이러한 아이들이야. 그치? 이러한 아이들은 자, 생각을 할 건데 find가 꼭 찾다라고 하지 않아도 되고 5형식 문형으로 쓰일 때는 지금 여기가 이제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잖아. 그럴 때는 선생님이 생각하다라고 해석하면 자연스럽다 그랬잖아. 그래서 생각할지도 모르는데 일반적인 놀이, 뭐 운동장에서 일반적인 놀이들, 뭐 같이 축구하거나 농구하는 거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것을 어떻다고? 지루하게 한다라고 생각할지도 모른다고. 근데 이제 우리가 해석을 할 때 선생님이 지루하게라고 했지만 무슨 자리야 이게? 목적격 보어 자리라며. 근데 당연히 얘는 못 오지. 둘이라는 게 오겠죠. 그래서 우리가 왜 특히 이러한 동사들 있잖아. 잘 나오는 동사들. 뭐 keep, 그 다음에 뭐 consider도 굉장히 많이 나오죠. consider, 그 다음에 뭐 think라는 동사도 많이 이렇게 나오긴 하는데 그 다음에 여기 나오는 뭐 find라던가 그 다음 make라던가 이런 구조는 뒤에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이제 형용사 많이 쓰잖아요. 물론 형태에 따라서 make 같은 경우는 뭐 동사 원형 쓰기도 하지만 이렇게도 많이 나오니까 같이 좀 봐두시고요. 자, 여기 문법 다 설명했나 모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그래서 이제 내용 정리해 보면 폭넓은, 집중적인 또는 한 명도 없는 다양한 어떤 친구의 유형을 갖습니다. 그래서 이제 서로 다르고 부모와도 다른 아이들이 똑같은 유형의 친구를 사귈 거라고 생각하는 거 잘못이야. 그래서 많은 삶의 그 유용한 교훈을 교우관계에서 아이들이 배우게 된다라는 그러한 내용의 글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요.